축하하러 간 결혼식에서 친구의 아픔을 마주했다. 요즘 연락이 뜸하던 대학 친구 미진에게서 오랜만에 연락을 받았다.
시간 되면 결혼식 한번 와줄 수 있어?
내가 마지막으로 들은 친구의 소식은 남편이랑 사이가 안 좋다는 이야기 정도였는데 다시 결혼을 하는 건가 하고 생각했지만 깊이 묻지 않았다. 장소는 작고 조용한 카페형 예식장, 평일 오후. 결혼식장에 도착했는데 뭔가 분위기가 이상했다. 하객이 거의 없었고 특히 신랑 측 하객은 거의 보이지 않았다. 그리고 식이 시작되기 전 사회자가 말했다.
오늘의 주인공, 신랑, 신부를 소개합니다.
순간 내 귀를 의심했다. 신랑의 이름이 익숙했다. 그 이름은 친구의 남편이었다. 그 남자가 오늘 다른 여자와 결혼식을 올리는 거였다. 나는 친구가 장난치나 싶어 자리에서 일어났다. 그런데 바로 그때 뒷자리에서 들리는 여자들의 수군거림.
저기 봐봐. 진짜 왔네. 전 부인이 일부러 참석해서 지켜본다더라.
헐, 완전 드라마 아냐.
그 말에 등골이 서늘해졌다. 친구는 나에게 결혼식을 구경하러 오라고 한 게 아니었다. 그 결혼식이 자신을 버리고 떠난 남편의 두 번째 결혼식이라는 사실을 직접 확인하고 싶었던 것이다. 그리고 나는 그 증인의 자리에 앉아버린 거였다. 예식장 구석에 조용히 앉아있는 친구를 봤다. 얼굴엔 화장기 하나 없었고 표정은 아주 담담했다. 나는 아무 말 없이 그녀 옆에 앉았다. 그리고 함께 분 동안 그 식을 조용히 지켜봤다. 식이 끝나고 친구가 말했다.
이제 됐어. 내 눈으로 직접 봤으니까 난 이제 미련 없어. 저 사람이 얼마나 나빴는지, 얼마나 떳떳하지 못한지 오늘 확실히 봤거든.
그녀는 돌아서며 나지막이 말했다.
오늘 고마웠어. 네가 내 곁에 있어줘서.